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 벌어질 팔 회차 야구승 일 패 자료 분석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칠 회차가 막 끝나가지고 일 등이 또 안 나왔는데, 아, 이 등이 삼십 명 나왔습니다. 그렇듯이 지난 이월금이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한 이천만 원씩 정도 나눠 가지고 가셨네요. 아, 참 부럽기도 하고 그 일 등 맞추기도 참 어렵네요. 저는 참고로 이렇게 열 개 맞았어요. 열 개 맞았는데 요거를 한 줄로 딱 세우면 일 등인데 그게 참 어렵네요. 물론 전 투자를 많이 안 합니다. 이 복식으로 가갖고 두 개, 세 개, 세네 개 틀려버리면은 구만 육천 원짜리 찍어갖고 사 등 돼봐야 손해니까 저는 이렇게 천 원짜리로 보통 한 열 장 찍, 찍습니다. 그러니까 돈 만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투자해갖고 되면 되고 말면 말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아, 요게 승이 이렇게 있는 게 일로 오고, 그죠? 요 패도 여기로 오고, 요 패도 여기로 오고, <laughs> 요 패도 여기로 오면 일 등인데 요걸 한 줄로 세우지를 못하네요. 참 안타깝네요. 한 줄 딱 세워갖고 일 등이 돼야 되는데, 승일패는 일 등이라는 게 사실상 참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유저분들이 투자도 많이 안 하는 데다가, 아, 실상 프로테이지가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어떻게 찍어도 거의 독식픽이 나와요. 그렇듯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많이 부러뜨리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가 봐서는 그렇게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아, 요 한 줄로 딱 세워야 되는데, 지난번에도 제가 방송 드릴 때 말씀드린 게, 어, 어딨냐 보면은 이 삼 회차가 이월 돼갖고 투표율이 비슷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육십 퍼센트짜리가 없습니다. 육십 퍼센트짜리가 없고 십 퍼센트짜리도 이렇게 딱 두 개뿐이 없어요. 그렇듯이 이렇게 보시면은 보편적인 시각으로 이십 퍼센트대가 세 개, 삼십 퍼센트대 다섯 개, 사십 퍼센트대 세 개, 오십 퍼센트대 세 개 이렇게 분포가 비슷합니다. 보시면은 오십 퍼센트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두 개뿐이 안 부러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세 개가 나온 것이에요. 아, 그렇듯이 참 맞추기 참 어렵습니다. 이 한 오억이라도 받으면은 인생 역전이죠. 뭐 일억만 받아도 인생 역전인데 총알도 많이 생길 것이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어, 참 쉽지가 않습니다. 또 그러나 우리는 늘 도전을 해야 돼요. 뭐 물론 이월 됐을 때 일 등 되는 것도 좋지만 이 등이 이십 명 나온 것보다 요 팔 회차 일 등 독식하시면은 약 육천만 원 정도 나오죠. 그거 기준 하셔갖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잘 공부하셔서 육천만 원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자, 본 자료는 사월 십구일 이십일 시까지의 자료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일 번 경기 예시해 볼게요. 자, 케이비오 경기 다섯 경기와 미국 메이저리그 아홉 경기 이렇게 모아져 있어요. 자, 일 경기 두산 대 케이티입니다. 홈팀 두산은 빨간색으로 표시해 드렸고 원정팀 케이티는 파란색으로 표시해 드렸습니다. 자, 홈팀 전체 성적이 팔 승 칠 패고 전체 평균 득점은 사 점 일 점, 전체 평균 실점은 사 점 구 점입니다. 자, 원정팀 케이티는 원정팀 전체 성적이 칠 승 일 무 오 패입니다. 자, 전체 평균 득점은 육 점 일 점, 전체 평균 실점은 사 점 일 점으로 그렇게 집계가 됐습니다. 그렇듯이 총 열네 게임 홈팀 전체 성적과 원정팀 전체 성적 득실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자, 두 번째 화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화면은 홈팀은 홈 성적만을, 원정팀은 원정 성적만을 따로 세분화해 드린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예시해 보면은 일 번 경기 두산 대 케이티는 두산의 홈 성적이 사 승 삼 패고 홈 경기만을 놓고 봤을 때 평균 득점이 사 점 이 점, 홈 경기 평균 실점은 오 점 일 점입니다. 자, 원정팀 케이티는 원정팀 경기만 봤을 때, 원정 경기만 봤을 때 삼 승 삼 패입니다. 그리고 원정 경기 평균 득점이 사 점 육 점, 원정 경기 평균 실점은 삼 점입니다. 그렇듯이 여기는 홈팀 홈성적, 원정팀 원정 성적으로 총 열네 게임 이렇게 세분화해 드린 것입니다. 자, 세 번째 화면 넘겨볼게요. 자, 세 번째 화면은 두 팀의 상대 맞대결을 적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육 번, 칠 번과 십이 번 이렇게 파란색으로 칠해 놓은 거는 올 시즌 성적입니다. 나머지 팀들은 올 시즌 상대 맞대결이 없었어요. 그렇듯이 육 번 경기 시카고 컵스 엘에이 다저스, 칠 번 경기 피츠버그 신시내티, 십이 번 경기 애리조나 샌디에고 경기는 올 시즌 경기가 있었다는 점 양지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 화면은 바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아, 여기 안 띄었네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또 다시 빼야 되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자, 그렇듯이 여기 육, 칠 번과 십이 번은 올 시즌 성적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시 일 번 경기를 보시면은 두산 대 케이티는 지난해 열여섯 번 홈 여덟 경기, 원정 여덟 경기 해서 열여섯 경기를 했는데 두산이 사 승 십이 패로 열세였습니다. 홈 기준으로만 보시면은 이 승 육 패로 그것 또한 열세였다는 것이죠. 그렇듯이 총 열네 경기를 모아놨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육 번과 칠 번, 십이 번 경기는 올 시즌 성적이 있었다는 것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홈 경기 없는 팀들이 이렇게 있어요. 지난해도 밀워키도 홈 경기가 없었고, 어, 여기 보시면은 십삼 번 경기 시애틀 대 세인트루이스는 지난 시즌에도 경기가 없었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이 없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화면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승부식을 맞추는 게 아니라 승부식을 맞추는, 아니 승 일 패를 맞추는 거라 승 일 패로 세분화해 드렸습니다. 자, 일 번 경기 보시면은 두산 대 케이티의 전체 경기 승 일 패를 보겠습니다. 자, 홈팀 두산의 전체 경기 승 일 패는 육 승 사 일에 오 패가 되겠고, 홈 경기만을 놓고 보시면은 삼 승 일 위 하나 삼 패가 되겠습니다. 자, 원정팀 케이티는 전체 경기 승 일 패가 칠 승 삼 일에 삼 패가 되겠고, 원정 경기만을 놓고 보시면은 삼 승 일 위 한 번, 패가 두 번 있었다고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렇듯이 총 열네 게임 이렇게 모아놨고요. 아, 이쪽 라인은 상대 경기 승 일 패를 다시 세분화 해드렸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육 번과 칠 번, 십이 번 경기는 올 시즌 성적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건 올 시즌 성적이에요. 나머지는 지난 시즌 성적이니까 참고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산 대 케이티 지난 시즌에 상대 맞대결 성적이 삼 승 삼 이, 삼 일에 십 패가 되겠고, 홈팀 기준으로 두산 홈에서 했을 때 이 승 일 위 한 번, 패가 다섯 번 있었다는 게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그렇듯이 모든 경기 결과를 조합하고 세분화해서 이렇게 자료 분석표 올려드리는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잘 판단하셔갖고 아, 일 등 행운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일 등이 아니면은 큰 의미가 없어요. 지난 칠 회차는 이 등도 세 번 이월된 금액이 있기 때문에 약 이천만 원 넘게 받아갔지만 사실 일 등이 아니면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액으로 그냥 가볍게 즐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너무 많은 금액 하지 마시고, 자, 첫 번째 화면 캡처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화면도 캡처 한번 해보세요. 자, 세 번째 화면도 캡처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네 번째 화면까지 캡처를 한번 하셔서 한 이틀 공부할 시간 있죠. 잘 판단하셔서 찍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케이비오 경기가, 아니, 이거 오늘이 아니라 어제죠. 지금 새벽이니까 어제 어, 키움 핸승 쪽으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안우진과 삼성의 이재희라는 이름 없는 투수가 나왔기 때문에 다들 핸디승으로 갔는데 그냥 다 부러졌습니다. 그렇듯이 지금은 투수의 능력이 완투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렇듯이 여러분들도 불펜과 세이브 요원들을 잘 판단하시고 그 팀의 타력을 계산을 좀 잘 하셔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좀 성적이 상향되고 상위 당첨하시는데 도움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본 자료는 꾸준히 제가 올려드릴 것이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저는 그냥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항시 말씀드리지만 건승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제가 그동안에 뭐 많은 걸 올려드렸어요. 스페셜도 올려드리고 승부식도 올려드리고 너무 많이 올려드리는 게 굳이 좋은 건 같진 않아요. 이거 보시면은 이것도 아, 이렇게 보시면은 이 대전 역배입니다. 역배 울산 그냥 찍었어요. 저는요. 사 점 이 배당, 배당 떨어지기 전에 이런 거는 노림수로 가는 것입니다. 노림수로 가는 건데 대구와 광주 경기가 부러졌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런 게, 아, 우리가 늘상 우리 유저분들도 맨날 배팅하지만, 아, 이 울산이 전승을 하고 우승할 수는 없죠. 어딘가에선 걸리게 돼 있다는 것이죠. 뭐 타 리그도 뭐 바르셀로나나 뭐 맨시티나 이런 팀들도 어딘가 모르게 걸려지는 게 상식이라는 것이죠. 지금 울산 현대가 육 연승을 했기 때문에 부러질 타이밍이 됐다고 보고 노림수로 가는 것입니다. 이런 거는. 그런데 저는 찍고 우리 제 친구들 보고 찍으라 그랬어요. 제가 팁을 드리는 사람들 보고. 그 다음에 배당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이게 삼 점 삼 점 칠까지 빠졌나 아마 내가 알기로는 그랬는데, 어찌됐든 요거 하나 부러졌어요. 요것도 광주가 삼 대 영으로 이기다가 후반전에 대구가 세 골을 넣길래 아, 가능성이 충분하다 했더니 광주가 한 골을 더 넣으면서 여지없이 부러졌습니다. 아, 제가 성적이 좋았을 때 이렇게 팍팍 올려드리면 좋은데 저도 성적이 잘 안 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 물론 제가 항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겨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긴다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또 최근에는 또 안 좋은 댓글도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여러모로 많이 안 올리려고 애를 씁니다. 아, 프로토 스페셜도 또 어제도 그저께도 이렇게 또 하나 또 부러졌어요. 제가 부러지는 것만 자꾸 보여드리긴 하는데 제가 맞는 걸 자꾸 보여드리면은 그만큼 어, 여러분들에게 기회 폭이 넓어지고 또 배팅 하시는데 오히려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는 말씀 또 드립니다. 하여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성적 향상 하시는데 제 기본 자료와 제가 드리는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 좀 뭐 비록 열 개지만 좀 많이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 역시 그냥 쉽게 갔으면 요것도 정배고, 그죠? 요것도 정배고, 아, 요거는 두산이 이긴다고 제가 보긴 했는데, 아, 요것도 정배죠. 요것도 정배. 너무 삐뚤어 틀었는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늘상 우리는 도전을 하고 또 공부를 하고 복귀도 하고 그러죠. 뭐 매 하다 보면은 맨날 아쉬움이 남아요. 큰 굿즈 하나 먹으려고 달겨드는데 이런 게 하나 맞아야 총알도 생기고 가볍게 가볍게 다가갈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한다는 게 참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건승하시고 팔 회차는 또 일 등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일 등이 답입니다. 일 등이 어찌됐든 일 등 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유, 죄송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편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새벽 한 시가 다 돼가네요. 아, 단꿈 꾸시고 로또 사십시오. 로또. 자, 감사합니다. 방송 끊겠습니다.